프로파일러하고 그리고 그 피해자 심리 전문 요원, 이렇게 두 가지의 경로가 특채가 있는데, 범죄 분석관 같은 경우, 프로파일러는 이제 범죄 분석관이라고 하는데, 같은 경우는 이제 이상 범죄 같은 게 많이 발생이 되면서 기존의 어떤 수사 방식대로 이제 수사를 하니까 그 어떤 사람의 어떤 상을 추정해내기가 상당히 어렵고, 그리고 그들을 마침 잡고 나서 왜 범행을 저질렀는지 물어봐도 잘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 그리고 그 어떤 필요성을 느꼈기 때문에 프로파일러들을 이제 뽑게 된 것 같고, 피해자 심리 전문 요원을 뽑게 된 거는 상당히 많은 어떤 정치적이거나 그 어떤 시대적인 배경 이런 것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피해자 심리 전문 요원 자체가 경찰에서 봤을 때 어떤 인권을 좀 보호하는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점점 피의자 수사 중심에서 피해자 수사 중심으로 바뀌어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측면은 상당히 인권이라는 부분하고도 맞물려 있고 그런 어떤 필요성을 느꼈는데, 가깝게는 일본에서도 피해자 관련된 어떤 지원 이런 것들이 되게 활발하고, 그런 생각들이 있으신 분들이 이런 외국의 어떤 좋은 제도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파견 근무 같은 거 하면서 보고 오면서 점점 그런 부분도 우리 경찰에게 필요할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해서 적극적으로 추진을 해서 만들었는데, 이제 거기에 적합한 사람이 누구겠느냐 했을 때 이제 심리학 전공자거나 혹은 뭐 사회학 이렇게 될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심리학 특채가 되니까, 특채로 경찰관이 되니까 좋은 점은 일단 그 어떤 전문성을 인정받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피해자 심리 전문 요원으로 들어왔으니까 좀 더 상담적인 부분, 그리고 심리 검사를 할 수 있는 부분, 이런 부분에서 전문가로서 인정을 받으니까 상당히 그런 게 좋았고, 그런데 그 범죄 분석관도 얘기를 했었는데 그런 부분도 어떤 프로파일러가 되는 부분도 상당히 심리학적인 요소가 많이 필요한 부분인 것 같고, 뿐만 아니라 굳이 경찰이어서가 아니라 어느 조직을 가도 심리학 전공자라면은 그 활용 가치가 상당히 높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 경찰에도 홍보 부서가 따로 있고 경무라고 해서 이 그 경찰 내에 어떤 살림을 도맡아 하는 부서가 또한 있는데 홍보 부서 같은 경우도 뭔가 좀 더 소비자 심리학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사회 심리학 이런 거를 잘 알고 있다면 어떻게 이제 이렇게 그 경찰에서 수사한 자료를 발표할 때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가깝게는 미국 같은 경우도 정치 그 관련해서 그 대선 같은 거 했을 때 넥타이 색깔을 뭘로 하냐, 아니면 뭐 어느 쪽 뺨을 보여주고 웃느냐, 뭐 이런 것들이 그 사람의 어떤 인상 형성에 상당히 영향을 미치고 그 사람을 호감 있게 평가를 해서 당락에도 일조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경찰도 비슷하거든요. 어쨌든 대국민 서비스를 지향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서에서도 활용이 충분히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또 아까 말한 그런 경무부서 같은 경우도 심리학은 상당히 과학적인 학문이기 때문에 어떤 통계라든가 수치를 그 잘 활용해서 이렇게 결과를 도출해내는 그런 부분도 우리가 충분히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공자가 그런 부분을 잘 살린다면 그런 부서에서도 뭔가 통계적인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조사를 했더니 이렇게 하면 예산을 더 절감할 수 있고 이렇게 했더니 이런 조사를 했더니 직원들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어떤 욕구가 있다 하면은 그게 곧 정책에도 반영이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두루두루 쓰인다고 생각이 돼요. 음, 피해자가 또 상담을 하지만 올해부터 우리의 업무가 그 좀 이렇게 확장이 됐는데 이제 그래서 이제 외부 고객, 내부 고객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이제 대외적으로는 이제 범죄 피해자라든가 뭐 민원인 뭐 이런 부분이 해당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내부적으로는 이제 같은 이제 경찰관이라든가 아니면 전의경 그리고 혹은 뭐 성 피해를 입은 그 내부 어떤 여성 직원 이렇게까지 이제 확장이 됐는데 올해부터 그렇게 됐어요.
음.
올해부터. 그래서 우리가 피해자 심리 전문 요원이라는 그 어떤 타이틀도 있지만 인권 상담 지원관이라고 해서 이제 내부에 있는 어떤 직원들도 더 이렇게 케어를 하는 그런 역할을 이제 가지게 됐죠. 그러니까 피해자 심리 전문 요원으로서 피해자를 상담하게 되면은 두 가지 측면에 좀 긍정적인 면이 있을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그 사건으로 인해서 고통을 당사자나 혹은 가족이 겪는데 옆에서 누가 이제 붙어서 그런 부분을 전문적으로 상담을 해줄 수가 있고 또 필요하면 그 의료비라든가 경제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기관으로 연계를 해주는데
네.
그런 거를 이제 초기에 해주니까 의료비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리고 또 초기에 또 상담을 해주니까 그 어떤 효과가 좀 좋은 것 같고, 또 두 번째로는 그 저기 뭐지? 그런 범죄 사건이 생겼을 때 피해를 입으면은 누굴 좀 원망하고 싶고 이게 다 내 잘못이라고만 수용하게 사람들이 되지 않는데, 그 어떤 대상이 주로 경찰이 많이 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경찰이 초기부터 이렇게 붙어가지고 그런 마음을 좀 안정시켜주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좀, 아, 경찰이 나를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하고 있구나 이런 동시에 어떤 그런 반감이 들 수 있는 마음, 그런 마음도 좀, 그리고 불신하는 마음, 그렇게 가깝게는 그렇고 좀 더 크게 봤을 때는 어떤 국가에 대한 어떤 이미지도 향상이 되는데 이제 일조를 할 수 있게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장점이 있어요. 2006년도에 처음 그 이런 피해자 심리 전문 요원을 뽑아서 운영을 했고, 그리고 작년에 나 같은 경우는 작년에 선발이 돼서 올해 이제 배정을 받았고, 또 이번에 13명을 더 추가로 특채로 뽑았기 때문에 내년에는 전국 지방청마다 2명씩 배치가 될 거예요. 그래서 업무라고 하면은 이게 지금 아직 자리를 잡으면서 확장해 가는 측면이기 때문에 많다고도 할 수 있고 적다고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업무가 좀 적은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피해자가 많다는 건 사실 어떻게 보면 좋은 일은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그런 일들은 좀 정기적으로 한 달에 이제 몇 건씩 발생을 하는 것 같은데, 왜냐하면 우리가 주로 강력 사건에서도 살인, 살인 미수, 강도, 그다음에 폭행, 그리고 상해, 그리고 방화, 뭐 이렇게 뭐 물적 혹은 인적 피해가 큰 그런 강력 사건에 주로 지원을 하는데, 그런 사건은 좀 정기적으로 한 달에 몇 건 정도씩 있는 것 같고, 지금 앞으로 업무를 좀 더 확장해 가야 할 부분이 그 경찰관들을 좀 상담하는 부분, 뭐 우울증을 겪고 있는 경찰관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충격적인 사건 현장을 목격하고 내색은 하지 않지만 암암리에 어떤 외상 후 스트레스성 그런 어떤 증세를 겪고 있는 직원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좀 발굴하고 찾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아직 업무가 좀 이렇게 쭉쭉 뻗어나가는 단계라서 많다 적다를 논하기엔 좀 그렇고 앞으로 많을 것 같아요.
음.